강사님들 레디 액션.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1분 스피치를 준비한 주혜성 강사입니다. 저희 오늘의 주제는 레디 액션입니다. 레디 액션이란 뭐 드라마나 영화, CF에서 촬영의 시작을 알리는 말로 많이 쓰이는 말인데요. 촬영장에서는 스태프과 배우들 모두 화기애애하고 촬영 전까지는 모두 웃고 떠드는 모습을 연출하곤 합니다. 하지만 촬영장에서 레디 액션이란 소리가 들리면 그들은 어떻게 변할까요? 촬영장의 화기애애하던 분위기는 사라지고 조용해지며 그리고 촬영장에는 긴장감이 나돌게 됩니다. 서로 웃고 떠들고 장난치는 모습은 사라지고 스태프과 배우들 모두 프로답게 자신의 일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보면 우리 강사님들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나긴 하는데요. 강사님들이 힘들거나 또는 즐겁거나 여러 상황에 직면하여서 이런 여러한 상황 속에서 학생들을 마주하였을 때 항상 프로답게 어떠한 일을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 가끔은 놀랍기도 하고 또는 본받을 점도 많이 느끼게 됩니다. 강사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내일 한 주의 마무리인 금요일이 남았는데 금요일 하루도 힘차게 마무리하시길 바라고요. 마지막 한마디만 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강사님들 레디 액션! 이상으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